샬롬, 반갑습니다. 오늘은 산이 문제될 것 없다. 믿음이 역사하게 하면 문제될 것 없다. 산이 문제될 것 없다. 믿음이 역사하게 하면 문제될 것 없다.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나눌 말씀과 관련해서 이 영상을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링크를 걸어 놓겠습니다. 로마서 말씀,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로마서 12장 3절 말씀. 이 말씀을 언뜻 보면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각각의 믿음의 분량이 있는데 각각의 믿음의 분량을 넘어서 교만하게 생각하지 마라, 이런 느낌이 좀 듭니다. 그런데 그게 사실 아니거든요. 그래서 로마서 12장 전체의 맥락 속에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 보면 몸을 하나님께 드려라. 삶이 예배가 되게 해라. 2절에서 생각을 새롭게 하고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해라. 혹은 확증해라. 그리고 오늘 3절 말씀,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마라. 그러면서 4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다. 각각 은사가 다르고 각자의 부르심이 있고 역할이 있다. 그러니까 서로 존경하고 각각 부지런히 일하고 마음을 높은 데 두지 말고 화목하고 이런 말씀이 계속해서 나옵니다. 그래서 로마서 12장 전체 맥락 속에서 3절을 이해해 보면 각각 믿음의 분량이 다르니까 믿음의 분량을 넘어서 생각하지 말라는 의미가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서로서로 지체다. 모두 중요하고 모두 필요하고 모두 다 귀하다. 그래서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마라. 서로 비교하거나 판단하거나 그렇게 하지 마라. 그리스도 안에서 누가 더 높다, 누가 더 잘났다 그런 생각하지 마라. 이렇게 하는 것, 이런 말씀이죠. 그래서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믿음의 분량이 다 있다. 각각 다 믿음을 받았다. 각각의 부르심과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의 분량을 다 가지고 있다. 누구에게나 믿음이 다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누구에게나 믿음을 다 주셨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어떤 믿음인가요? 갈라디아서에 보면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 한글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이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그런데 영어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으로 사는 것이라고 번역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이 아니고 하나님의 아들 안에 있는 그 믿음으로 사는 것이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 더 이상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다. 이제 내가 사는 것은 내 믿음으로 사는 것이 아니고 내 안에 살고 계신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산다고 말한 것이지요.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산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사는 자들입니다. 예수님의 믿음으로 사는 자들입니다. 내 안에 예수님의 믿음이 있습니다. 거듭날 때 예수님의 믿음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거듭날 때 예수님의 믿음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그리고 베드로 후서에도 보면은 소아시아에 있는 성도들에게 베드로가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우리와 함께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받은 자들이라고 합니다. 너희가 나와 똑같은 보배로운 믿음을 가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성도들에게 쓴 편지에서 너희는 나와 똑같은 믿음, 보배로운 믿음을 가지고 있다고 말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베드로와 똑같은 믿음, 예수님 안에 있는 믿음을 다 받았습니다. 우리는 정말 놀라운 믿음을 다 받았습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래서 나는 믿음이 없어, 나는 믿음이 약해, 나는 믿음이 부족해 이런 말은 틀린 말입니다. 우리는 이 놀라운 믿음으로 산을 옮길 수 있습니다. 못할 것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으로도 산을 옮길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산을 옮긴다는 말은 전혀 가능할 것 같지 않은 일도 가능하게 만든다는 이야기지요. 우리는 정말 못할 것이 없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내 안에 있는 이 놀라운 믿음을 역사하게 하는 것입니다. 믿음을 활성화시켜서 산을 옮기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가는데 광풍이 일어서 배가 뒤집히게 됐습니다. 예수님은 주무시고 계셨고 제자들이 난리 난리 쳤겠지요. 제자들이 예수님을 깨우니까 예수님께서 일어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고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무슨 말씀인가요? 너희에게 믿음이 있다. 너희 믿음을 써라. 너희 믿음을 써서 풍랑을 잠잠게 하라는 말씀이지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너희에게 믿음이 있다. 이제 믿음을 써라. 풍랑 앞에, 도전 앞에 두려워하고 소리 지르고 겁먹지 마라. 풍랑을 잠잠게 하고 산을 옮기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믿음이 있습니다. 믿음을 풀어내서 사용하십시오. 산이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풍랑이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우리 삶에 어떤 일이 일어나든지 우리에게 믿음이 있는데 믿음이 있기 때문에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믿음이 이깁니다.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습니다. 믿음이 역사하게 하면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자, 오늘 말씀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멘. 나는 초자연적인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초자연적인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예수님과 동일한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예수님과 동일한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거듭날 때 초자연적인 믿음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내가 거듭날 때 초자연적인 믿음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아멘. 나는 초자연적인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예수님과 동일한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거듭날 때 초자연적인 믿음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아멘. 나는 내 안에 있는 초자연적인 믿음을 인식합니다. 나는 내 안에 있는 초자연적인 믿음을 인식합니다. 나는 도전 앞에 두려워하거나 겁먹지 않습니다. 나는 도전 앞에 두려워하거나 겁먹지 않습니다. 산을 만나면 산을 옮겨버립니다. 산을 만나면 산을 옮겨버립니다. 풍랑을 만나면 풍랑을 잠잠케 합니다. 풍랑을 만나면 풍랑을 잠잠케 합니다. 나는 믿음으로 삶의 모든 상황 가운데 승리합니다. 나는 믿음으로 삶의 모든 상황 가운데 승리합니다. 아멘. 나는 내 안에 있는 초자연적인 믿음을 인식합니다. 나는 도전 앞에 두려워하거나 겁먹지 않습니다. 산을 만나면 산을 옮겨버립니다. 풍랑을 만나면 풍랑을 잠잠케 합니다. 나는 믿음으로 삶의 모든 상황 가운데 승리합니다. 아멘. 믿음이 세상을 이기는 승리입니다. 믿음이 세상을 이기는 승리입니다. 나는 믿음을 발휘해서 초자연적으로 살아갑니다. 나는 믿음을 발휘해서 초자연적으로 살아갑니다. 어떤 상황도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어떤 상황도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어떤 적대적인 상황도 뚫고 나가 믿음으로 승리합니다. 뚫고 나가 믿음으로 승리합니다. 나는 기적을 가졌으며, 나는 기적을 가졌으며 내 삶은 기적의 연속입니다. 내 삶은 기적의 연속입니다. 아멘. 믿음이 세상을 이기는 승리입니다. 나는 믿음을 발휘해서 초자연적으로 살아갑니다.
어떤 상황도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어떤 적대적인 상황도 뚫고 나가 믿음으로 승리합니다. 나는 기적을 가졌으며 내 삶은 기적의 연속입니다. 아멘. 아멘. 샬롬, 반갑습니다. 오늘은 감각을 초월하여 믿음으로 사는 삶, 감각을 초월하여 믿음으로 사는 삶 나누겠습니다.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하지 아니함이라. 고린도후서 5장 7절.
믿음으로 행한다는 것은 육신적인 감각이나 느낌을 초월해서 행하는 것을 말합니다. 창세기에 보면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창세기 3장 7절 말씀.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고 난 다음에 눈이 밝아졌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육신의 눈이 열려서 육신의 눈이 그들을 지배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들이 타락하면서 영적인 것을 보는 눈이 감기게 되었고 대신 육신의 눈이 뜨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아담이 범죄한 이후에 태어난 모든 사람은 영적인 눈이 감기게 되고 육신의 눈이 뜨이게 되어서 보이는 것을 따라서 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6장에 보면 그들이 육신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육신이 됐다라는 말은 더 이상 영으로 행하지 않고 믿음으로 행하지 않고 감각의 지배를 받으면서 살게 됐다는 말입니다. 믿음으로 행하는 대신에 육체적으로 보고 듣고 만지고 맛보고 냄새 맡을 수 있는 것에 의해서 지배받으면서 살게 되었다는 거지요. 세상 사람들은 느낌을 추구합니다. 점점 더 감각적인 것을 추구하는 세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거듭나기 전에 우리도 육신을 따라서 감각을 따라서 살았습니다. 그런데 거듭나면서 영이 살아났고 영적인 세계를 믿음으로 볼 수 있는 눈이 열렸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감각으로 살지 않고 믿음으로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하지 아니함이라. 고린도후서 5장 7절 말씀. 우리는 믿음이 회복되었기 때문에 믿음으로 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보는 것으로 살지 않고 믿음으로 행하는 자들입니다. 믿음으로 행한다는 것의 반대가 보는 것으로 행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행한다는 것은 말씀으로 행하는 것을 말합니다. 또 말씀으로 행한다는 것은 영으로 행하는 것입니다. 말씀이 영이니까 말씀으로 행한다는 것은 영으로 행하는 것을 말합니다. 반대로 보는 것으로 행하는 것은 느낌을 따라서 육신을 따라서 오감을 따라서 행하는 것을 말합니다. 육체적으로 보고 듣고 만지고 맛보고 냄새 맡을 수 있는 것에 의해서 지배받는 것을 말합니다. 영으로 행할 때 삶에 생명의 열매들이 나타나고 육신을 따라서 행할 때 삶에 사망의 열매들이 나타납니다. 다시 정리해보면 육신을 따라서 행하는 것은 죄짓고 미워하고 악하게 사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그것도 포함이 되지만 육신으로 산다는 것은 느낌, 오감에 지배받아서 사는 것을 말합니다. 오감을 따라서 느낌을 따라서 살면 그 결과 사망의 열매가 삶에 나타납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으로 사는 삶을 훈련해야 합니다. 느낌을 초월해서 영으로 살아갈 때 생명의 열매가 나타나기 때문에 느낌을 초월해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 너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을 내가 했을 때 하나님이 멀게 느껴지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느낌은 거짓입니다. 하나님은 영원히 내 안에 사십니다. 나를 떠나지 않으십니다. 내 안에 가까이, 아니 아예 내 안에 들어와 계시고 영원히 떠나지 않으십니다. 멀게 느껴지는 그 느낌 가짜입니다. 하나님은 내 안에서 살고 계시고 영원히 나를 버리지도 않고 떠나지도 않는다고 하신 이 말씀이 진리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믿어야 합니다. 또 내 믿음은 너무 작다는 느낌, 내 믿음은 역사하지 않는다는 그런 느낌, 그 느낌 거짓입니다. 내 안에 예수님과 똑같은 믿음, 보배로운 믿음이 있다는 거, 이런 믿음이 있다는 거 느껴지지 않아도 그 느낌 거짓입니다. 내 안에 예수님과 똑같은 믿음이 있다는 것이 진리입니다. 내 안에 예수님과 똑같은 믿음이 있다는 것을 믿으십시오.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훈련을 하십시오. 또 아무리 기도해도 낫지 않고 너무 아파서 죽을 것 같다는 느낌, 죽을지도 모르겠다는 그런 느낌, 죽은 자를 살리시는 성령님이 내 안에는 안 계신 것 같은 그런 느낌, 그거 거짓입니다. 그 느낌 거짓입니다. 내 안에 죽은 자를 살리시는 성령님이 계십니다. 성령님이 능력으로 계신지 느끼려고 할 필요도 없습니다. 죽은 자를 살리시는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십니다. 그래서 나는 절대 병들어서 죽을 수 없습니다. 일시적으로 병들 수는 있지만 병이 오래 머물 수는 없습니다. 이 말씀, 이 진리의 말씀을 믿어야 합니다. 느낌을 믿지 말아야 합니다. 또 나는 여전히 작고 부족하고 연약하고 어리석고 실패자이고 죄인인 것 같은 그런 느낌 모두 거짓입니다. 이 모든 것이 다 지나갔습니다. 이전 것은 다 지나갔고 보라 새 것이 되었다. 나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이전 것은 다 지나갔습니다. 새 것이 되었습니다. 느낌을 따르면 사망의 열매가 삶에 나타납니다. 영적으로 믿음의 문제가 생기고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삶의 환경에 사망의 열매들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느낌을 초월해서 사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느낌은 상관없습니다. 느낌과는 관계가 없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삽니다. 말씀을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실패는 끝났습니다. 나는 승리자입니다. 승리자로 살아갑니다. 이것이 느낌을 초월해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말씀이 말씀하시는 그대로 말씀을 믿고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은 왠지 기도하고 싶지 않아. 기도할 기분이 아니야. 오늘은 왠지 기도가 잘 안 되는 느낌이야. 이런 기분, 이런 느낌 아무 상관없습니다. 느낄 필요가 없습니다. 기도 그냥 하는 겁니다. 믿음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기도하고 싶지 않아도, 기도하고 싶은 느낌이 없어도 그런 느낌과 상관없이 믿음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행하는 것은 또 영으로 행하는 것을 믿음으로 행하는 것이라고 했다고 했죠. 그렇죠? 영으로 행한다라는 것은 내가 영이니까 영으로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내가 영이니까 영으로 살아가는 것, 이게 영으로 행하는 것입니다. 근데 영으로 살아가는 것을 방해하는 것이 육신입니다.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른다. 그래서 내가 영으로 살아가는 것을 방해하는 것이 육신입니다. 내 영은 기도를 원합니다. 기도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육신은 오늘 쉬자, 편하게 즐기자고 합니다. 그럴 때 영으로 육신을 굴복시켜야 합니다. 육신은 육체의 욕심을 따라서 자꾸 나를 끌고 다니려고 합니다. 자기가 주인 노릇을 하려고 계속 유혹합니다. 그때 육신에게 말해 주십시오. 너는 주인이 아니야. 너는 내 말을 들어야 한다고 말해 주십시오. 영이 주인입니다. 한 번, 두 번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영으로 육신을 굴복시키고 영으로 육신을 다스려야 합니다. 육신을 따르면 마음에 평안이 없습니다. 종이 주인 노릇하니까 평안할 수 없지요. 누구를 용서하지 않고 있으면 마음에 평안이 없습니다. 당연합니다. 용서하지 않으면 스트레스 쌓이고 불면증, 심장병, 관절염, 두통 등등 잡다한 여러 병이 몸에 나타납니다. 의학적으로 증명된 이야기입니다. 육신을 따르니까 사망의 열매가 나타나는 거지요. 내 영이 원하는 것을 따라서 사십시오. 영으로 육신을 굴복시키고 생명과 평안을 누리면서 날마다 승리하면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믿음으로 행합니다. 나는 믿음으로 행합니다. 나는 믿음으로 행합니다. 아멘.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하지 아니함이라. 보는 것으로 하지 아니함이라. 고린도후서 5장 7절. 고린도후서 5장 7절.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하지 아니함이라. 고린도후서 5장 7절. 아멘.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로마서 8장 6절. 로마서 8장 6절. 아멘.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로마서 8장 6절. 아멘. 나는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하지 않습니다. 나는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하지 않습니다. 지금의 상황이나 환경에 눌리지 않습니다. 지금의 상황이나 환경에 눌리지 않습니다.
나는 현재 눈에 보이는 상황과 관계없이, 나는 현재 눈에 보이는 상황과 관계없이 하나님이 주신 아름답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하나님이 주신 아름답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아멘. 나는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하지 않습니다. 지금의 상황이나 환경에 눌리지 않습니다. 나는 현재 눈에 보이는 상황과 관계없이 하나님이 주신 아름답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아멘. 나는 내 몸의 증상이나 상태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나는 내 몸의 증상이나 상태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지금의 상황이나 환경이 나를 압박할 수 없습니다. 지금의 상황이나 환경이 나를 압박할 수 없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행할 때 죽을 몸이 살아납니다. 오직 믿음으로 행할 때 죽을 몸이 살아납니다. 오직 믿음으로 행할 때 환경은 내 앞에서 굴복합니다. 오직 믿음으로 행할 때 환경은 내 앞에서 굴복합니다. 아멘. 나는 내 몸의 증상이나 상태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지금의 상황이나 환경이 나를 압박할 수 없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행할 때 죽을 몸이 살아납니다. 오직 믿음으로 행할 때 환경은 내 앞에서 굴복합니다. 아멘. 나는 느낌을 초월하여 오직 말씀으로 행합니다. 나는 느낌을 초월하여 오직 말씀으로 행합니다. 말씀으로 가난과 질병과 이 세상 요소들을 지배합니다. 말씀으로 가난과 질병과 이 세상 요소들을 지배합니다. 내가 오직 말씀을 따를 때, 내가 오직 말씀을 따를 때 부인할 수 없는 생명의 열매들이 나에게 나타납니다. 부인할 수 없는 생명의 열매들이 나에게 나타납니다. 아멘. 나는 느낌을 초월하여 오직 말씀으로 행합니다. 말씀으로 가난과 질병과 이 세상 요소들을 지배합니다. 내가 오직 말씀을 따를 때 부인할 수 없는 생명의 열매들이 나에게 나타납니다.
아멘. 나는 영이고 혼을 가지고 있고 몸 안에 삽니다. 나는 영이고 혼을 가지고 있고 몸 안에 삽니다. 나는 영으로 살아갑니다. 나는 영으로 살아갑니다. 나는 영으로 육신을 굴복시킵니다. 나는 영으로 육신을 굴복시킵니다. 결코 육신에 끌려다니지 않습니다. 결코 육신에 끌려다니지 않습니다. 아멘. 나는 영이고 혼을 가지고 있고 몸 안에 삽니다. 나는 영으로 살아갑니다. 나는 영으로 육신을 굴복시킵니다. 결코 육신에 끌려다니지 않습니다. 아멘. 내가 육신을 따르지 않고 영으로 행하기에, 내가 육신을 따르지 않고 영으로 행하기에 나는 예수 이름으로 오늘 그리고 항상, 나는 예수 이름으로 오늘 그리고 항상 신성한 건강과 절대적인 번영과 끝없는 성공과, 신성한 건강과 절대적인 번영과 끝없는 성공과 흘러넘치는 기쁨과 말할 수 없는 평안을 경험합니다. 흘러넘치는 기쁨과 말할 수 없는 평안을 경험합니다. 아멘. 내가 육신을 따르지 않고 영으로 행하기에 나는 예수 이름으로 오늘 그리고 항상 신성한 건강과 절대적인 번영과 끝없는 성공과 흘러넘치는 기쁨과 말할 수 없는 평안을 경험합니다. 아멘, 아멘.